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카파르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를 지르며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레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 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두 개의 독서와 복음의 말씀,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이렇게 계시하시는데, 계시가 뭡니까? 당신의 존재를 이렇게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당신이 어떤 신인지를 드러내시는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당신을 계시하셨죠. 근데 오늘 일독서를 보노라면은 그 호렙에서 집회의 날에, 그러니까 이때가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그들을 탈출시킨 그 신이 그들 가운데 이렇게 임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광경을 보면은 탈출기 19장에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이렇게 임하시는데, 현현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존재가 이렇게 임하시는데 천둥이 치고 막 산이 흔들리면서 그들이 그 앞에서 벌벌벌 떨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하나님이 만일에 여기 나타나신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본 사람은 죽는다고 그랬죠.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제2계명에도 하나님 이름을 헛되이 부르지 마라 라고 했듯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을 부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주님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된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당신을 이렇게 드러내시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 말씀하셨다라고 할 때 하나님이 그냥 그들에게 이렇게 직접 말씀하셨겠는가? 직접 말씀하신 경우도 있죠. 그러나 성경의 모든 어떤 하나님의 계시는 누군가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누군가에게 그 영을 또 부어주셔서 그 하나님의 그 영감을 받고 그에게 말씀을 이렇게 담아주셔요. 그러면 그 말씀을 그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그런 직무를 받은 사람 뭐랍니까? 예언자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오늘 그 하나님께서 그래요. 당신이, 응? 그 호렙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희가 주 저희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게 하시고 이 큰 불도 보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와 같이 어떤 불과도 같이 어떤 그런 존재로 당신을 드러내면 그들은 매번 하느님 앞에 나아갈 때 두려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 주님께서 나의 말을 그의 입에 담아줄 것이다. 예언자를 세워서 나의 말을 그의 입에 담아줄 것이다. 그러면 그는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그들에게 일러줄 것이다. 그러니까 곧 예언자가 하는 말은 결국 뭡니까? 그가 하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를 이렇게 택하셔서 그에게 말씀을 담아주시죠. 그리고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담아주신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예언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래요. 뭐 예언이라고 하니까 예언이, 여러분들은 예언하면은 뭐 앞으로 일어날 일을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러는데, 원래 히브리어로 그 예언자를 나비라고 그래요. 여러분들 뭐 우리가 날아다니는 나비처럼 외우고 싶죠? 나비. 나비인데 예언자의 우리가 그 한자로 하면은 예자가 미리 예자가 아니에요.
예금할 때 그 예자 있잖아요. 예? 우리가 돈을 은행이나 어디에 예금한다 할 때 예자. 그러니까 우리는 예언하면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뭐 적중하고 이렇게 하여라 하면은 그렇게 하고 그거를 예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예언의 한 부분일 뿐이에요. 중요한 것은 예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예금 담아주신다는 것이죠. 말씀을 담아주시면은 그 말씀 그대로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이 참 예언자냐 가짜 예언자냐, 어떤 면에서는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뭐 그 구약의 예언자들 보면 왕궁에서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셔야지 말씀을 전할 수 있는데 보니까 왕의 눈치도 보고 주위의 사람들 눈치 보니까 자기 생각을 그냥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예언자답시고. 그거는 가짜죠. 근데 진짜 참 예언자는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담아주시는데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이렇게 선포를 하는데 나가는 말이 다 뭐예요? 저주와 벌받으리라. 그러면 이 예언자가 자기도 인간인지라 말만 내뱉으면 그런 말이 나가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두렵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예요? 예레미야죠. 예레미야가 왜 나를 이렇게 예언자로 불러서 그래서 자기 태어난 날을 또 하나님께 또 이렇게 저주받은 것처럼 왜 나를 지으셨습니까? 근데 뼛속까지 그 말씀이 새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자들, 우리가 구약의 그 예언자들, 대표적인 예언자 이사야도 어떻게 해요? 예언자로 부르심 받고 자신이 얼마나 불결한지 더러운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천사를 통해서 입에다가 불두덩이를 대주자 입이 정결하게 됐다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예언자라고 하는, 여러분들 그래요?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서 우리도 삼중 직무를 받죠. 그 중에 하나 뭡니까? 예언직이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 자녀들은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예언직을 받은 거예요. 이것이 결국 대표적인 뭐예요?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근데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그 의도하심, 하나님의 현현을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을 담아주시고 그 말씀을 선포함으로써 그 백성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셨다면은 신약에 와서는 뭡니까?
이제는 하늘에서 누군가에게 말씀을 담아주실 필요가 없죠. 말씀이 사람이 되신 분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분 존재 자체가 말씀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구약의 예언자에게 그 담아주신 그 말씀은 그 백성들에게는 뭐예요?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죠. 근데 그 말씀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때가 되자 이제는 뭐예요? 공생애를 시작하시죠. 이제 사람들 앞에서 이제 하나님의 그 사도로서 예수님은 이제 복음을 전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약의 예언자는 그 말씀을 담아주셔서 담아주신 말씀을 선포하는 이가 예언자라고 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존재 자체가 말씀이죠. 말씀인데 여러분들 그래요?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단지 우리가 아, 예수님이 마귀를 쫓아내셨다 라고 하는 것보다는 더 근원적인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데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들 권위라는 거, 권위, 이것이 희랍으로 하면은 엑소시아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엑소시아, 엑소, 뭐들로, 어디로부터, 시아, 존재로부터라는 그 의미가 바로 권위라는 거예요. 우리가 뭐 권위하면은 뭐 어떤 지위에 올라서 받는 어떤 그런 것도 결국 뭡니까? 그 지위에 올랐기 때문에 그 지위에 권위를 또 부여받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 세상에서는 어떤 자리나 어떤 뭐 지위에 따라서 그런 어떤 권위가 부여된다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권위는 그 말 그대로 존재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이 말을 여러분들 이해를 어떻게 하실지 모르지만은 제가 그 사제 서품을 받을 때 보통 그 서품 받을 때 성구를 정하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은 이제 마르코 복음 1장인데 이 대목 뒤에 나오는 1장 38절, 그것도 이제 가파르나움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루 종일 바쁘게 사목을 하시고, 그리고 그 이튿날 새벽에 그 외진 곳에, 외딴 곳에 가서 홀로 기도하고 계셨어요. 근데 사람들이 몰려와서 선생님을 찾고 있다고 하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면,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나는 다른 고을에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 근데 제가 서품 받았을 때는 그때는 새 번역이 없어서 공동 번역에서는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라고 하는데 지금 번역은 나는 이 일을 하러 떠나온 것이다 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말씀을, 왜냐면은 서품을 앞두고 피정 때 이렇게 계속 하는데 그 말씀을 저에게 계속 주시는 거예요. 나는 일을 하러 왔다. 그래서 제가 직장에 입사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일을 하러, 근데 저에게 너무 강하게 이렇게 와닿았기 때문에 제가 서품 성구를 나는 일을 하러 왔다라고 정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것을 어떻게 이 서품 성구를 정하게 됐는지 하면서 어디에 이렇게 기고할 일이 있어서, 근데 저는 그때 라틴어 격언에 보면은 essere sequitur esse라는 그 격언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활동은 존재를 뒤따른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제로서 이제 시작하는 이 삶이 자칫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라고 할 때 우리가 사제는 사제직이 있죠. 일이 있죠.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사제로 시작하면서 아, 나는 이제 사제로서 성무를 제대로 충실히 행해야 되겠다 해서 나는 일을 하러 왔다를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사제 생활을 10여 년 하던 때에 제가 10년이 되는 해에 연피정을 하면서 문득 이 서품 성구가 떠오르는 거예요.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그러면서 지나온 10년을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어떤 때는 보람이 있고 기뻤지만 어떤 때는 피곤하고 어떤 때는 인간인지라 또 보면은 거기에 대한 회의감도 느끼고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왜 이랬을까라고 제가 이렇게 그 피정 중에 그 말씀을 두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문득 저에게 톡 치는 게 2000년 전 그 카퍼나움 그 외딴 곳에서 새벽에 기도하셨던 그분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근데 제가 사제지만 저는 그리스도의 그냥 대리자일 뿐이죠. 내가 예수가 아니죠. 근데 문득 그때 피정 때에 지난 사제로서의 10년의 삶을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나라는 그 존재, 나를 이렇게 바라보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왜 내가 어떤 때는 기쁘고 보람 있고 했는데 어떤 때는 짜증이 나고 왜 내가 좀 회의감에 또 빠졌는가. 그거는 거기서 나가 나였기 때문이에요.
내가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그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시죠. 그것을 제가 사제서품 받은 지 10년 차 때 깨닫게 된 거예요. 왜 나에게 이 말씀을 주신 건가? 저는 일을 생각했어요. 이 일을 충실히 해야지. 내가 사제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나에게 주어진 또 신자들, 사목, 이거를 일을 생각했어요. 저는. 나는 당연히 난 줄 알았어요. 근데 10년의 삶을 살고 비로소 그때 깨달은 거예요. 아, 이 나는 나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이시구나. 그러면서 그 이후에 사제의 삶을 살면서 조금 내 안에서 혼돈이 있었어요. 왜? 나로 주로 살았던 그 삶에서 이제 예수님이 나를 대신 진짜 나로 이 사제 생활을 해나가시니까. 오늘 문득 저도 여러분들에게 또 기도를 부탁드리는데, 제가 24년 전에 사제서품을 받은 날이기도 해요. 근데 제가 오늘 또 이 복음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마귀를 이렇게 쫓아내셨다고 우리는 생각하죠. 근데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이시죠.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겉으로는 인간의 육을 취하고 그 공생애 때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죠. 구약의 하나님처럼 완전히 뭐 이렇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현현을 그렇게 드러내신 게 아니라 나자렛에서 마리아와 요셉과 함께 너무나 평범한 그 나자렛 삶을 사시다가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신 거예요. 그들이 볼 때는 아니 율법학자는 뭐 율법 조항 뭐 이런 조항이 있다고 가르치는데 예수님이 왜 권위가 있었는가? 그로부터 하나님의 현존을 느끼는 거예요, 사람들이. 제가 아까 그랬죠. 권위라는 것은 엑소시아, 존재로부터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권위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신성을 신이시기 때문에, 그러나 인성을 지니셨을 뿐이지 신의 그 신성은 드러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보면은 하나님의 그 신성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그 악령에 들린 그 악령이 그 앞에서, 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그 앞에서는 숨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악령이 발악을 하는 거예요. 왜 당신과 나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악령도 더러운 영도 예수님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뭡니까? 당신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시죠? 안다면은 아는 차원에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죠. 그분과의 그 관계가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맺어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그냥 몸으로만 왔다 갔다 하고 그냥 하느님 입으로만 신앙 고백하고 그냥 그런다고 해서 그거는 더러운 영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삶 속에서 과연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느냐 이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은 오늘 예수님이 그냥 마귀를 쫓아낸 그 단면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말 그대로 하나님의 아드님이셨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이신데 그것이 그 자리에서 뭡니까? 악령이 그냥 예수님을 보고 그냥 달아나 버리는 거예요. 왜? 하나님임을 그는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현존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뭡니까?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디 뭐 말씀을 하실 때 여러 말씀을 인용하고 뭐 달변가로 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현존이 드러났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악령도 그 자리에서 물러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주일날 이 말씀 전례를 통해서 나는 얼마만큼 하나님 자녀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가? 권위를 가지려면 어떻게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품고 있는가? 간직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려고 하는가? 그럴 때는 세상에서 말하는 그 세속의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현존이 나를 통해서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독서의 바오로 사도의 이 말씀은 그냥 결혼하지 한 사람 안 한 사람 이런 단면적인 게 아니고 우리는 결국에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은 또 부부의 연을 맺기도 했지만 우리는 또 신앙적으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혼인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부의 신의를 지켜야 되듯이 우리도 그분의 그 자녀이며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삶을 얼마만큼 충실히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는 오늘 이 주일을 통해서 나 자신을 다시금 바라봐요. 내 존재됨을. 그냥 나라고 살아왔던 삶에서 결국 나가 아니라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진정한 그 나라는 것을 내가 깨달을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담아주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선포하는 예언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얼마나 나로는 아무런 파워가 없어요. 그러나 뭡니까? 우리가 백 백 그러잖아요. 뭐 누구 백으로 이런다. 요즘 백으로 보면 스캔들도 있지만 내 안에 계시는 그분의 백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두려워할 게 뭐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래서 더러운 영이라는 것은 뭡니까? 머리로는, 입으로는 그분을 고백을 해요. 근데 내 삶은 나 중심적으로 살아간다면 나도 역시 뭡니까? 내 안에 성령이 머무시는 게 아니라 더러운 영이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주일을 보내면서 과연 나는 누구인가? 나는 내가 이때까지 생각했던 육신적인 나가 아니라 진정으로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부르시고 나를 당신의 소유로 삼으신 그 나, 2000년 전 그 공생애 때 그 마귀를 쫓아내셨던 하나님의 그 현현, 이것이 바로 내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진정한 나다라는 것을 깨닫는, 또 오늘 묵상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라는 것이 얼마나 proud를 가져야 되는 것인지. 그러나 이 지금 현세는 세례를 받고도 신자가 되고도 냉담하고 교회와 그냥 아무런 무관하게 살아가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겉으로 보면은 표시는 안 나요. 그 안을 우리가 볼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그 안에는 뭡니까? 더러운 영들이 득실득실하는 거죠. 거짓말하고 남을 해하고 이런 것들이 이 세상에 그냥 범람해 있어요. 그러나 내가 오늘 진정으로 이 미사에 참여하면서 주님, 제가 당신의 자녀답게 새롭게 당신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저를 새롭게 또 하여 주십시오라고 우리는 간절히 하나님께 자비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